이 말을 할 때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우리는 몸이 아플 때 증상이 생깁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를 걸렸을 때 생기는 증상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병들마다 또 다른 증상이 있습니다. 많은 병들은 증상만 보고 알 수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닥터이 아닐지라도 봄에 재채기를 많이 하고 콧물, 눈물이 많이 나오면 알레르기라고 확인할 수 있고, 몸에 열이 나고 기침이 많이 나오면 플루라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증상만 봐도 약을 찾아서 알아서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의료적으로 우리나라가 많이 발달돼서 백신을 통하여 병들기 전에도 보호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육체적인 병들의 증상은 빨리 찾아내고 빨리 느낍니다. 하지만 우리는 주로 영적인 증상은 잘 찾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런 증상들을 오래오래 자라게 놔두어서 이 영적인 병들이 점점 커질 수가 있습니다. 너무 커져서 우리가 조절할 수 없고 우리가 중독되고 아니면 그것에 종이 될 때까지 크게 놔둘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영적인 병과 영적인 죽음으로서 보호해 줄 수 있는 영적인 백신이 있으면 어떨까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영적인 증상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그것 중에 하나는 예수님의 말씀을 신중하게 듣지 않았는 것입니다. 듣기는 했지만 바로 잊어버렸습니다. 예수님은 자주 죽어야 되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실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이 말을 잊어버렸습니다. 삼 년 동안 예수님이 말을 너무 많이 하셔서 다 기억을 못했을까요? 아니면 자기들이 듣고, 어, 기억하고 싶은 것만 선택해서 기억했을까요? 어린아이들도 비슷합니다. 부모님들이 잠잠하고 조용히 말씀하실 때는 안 들은 척하고, 부모님들이 화나서 소리 지를 때 처음 들었는 것 같이 반응하는 자녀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집안일을 도와달라고 할 때는 안 들은 척 하다가 아이스크림 먹자고 하면 방에서 뛰어나오는 아이들도 많습니다. 제자들도 똑같았습니다. 예수님이 죽고 다시 살아나신다는 말에 관심이 없어서 잊어버려서 예수님이 진짜 돌아가셨을 때 놀라고 그리고 다시 살아나셨을 때도 놀랐습니다. 제자들 중에 한 명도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한 분이 없었습니다. 이것은 모든 인간들의 본능인 것 같습니다. 어떤 말들은 그냥 잔소리로 들리고 어떤 말은 축복으로 들릴 때가 있습니다. 자녀들이 잔소리를 듣기 싫어하는 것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기도하라, 성경을 읽으라, 그리고 복음을 전, 전하라 라는 말들을 잔소리로 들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에 하나님이 축복하실 거라고 하나님이 우리랑 함께 있을 거라고 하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더 신중하게 들을 때가 많습니다. 우리도 어린아이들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잔소리로 듣고 있었습니까? 저는 경험으로 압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면 처음에는 죄책감이 있지만 며칠 후 아니면 몇 시간 후 그 죄책감이 천천히 사라집니다. 그리고 계속 이렇게 살아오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을 안 하는 죄책감이 사라질 때까지 기다리는 게 너무 익숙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너무 오래 살아오면 이제 죄책감도 느끼지 않게 될 수가 있습니다. 성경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우리가 성경을 들을 때마다, 읽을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 앞에 서 있으면서 우리 손을 잡고 우리에게 바로 말씀하시는 거랑 똑같이 봐야 됩니다. 우리는 한 주에 얼마나 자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습니까? 얼마나 많은 성경 공부와 설교와 큐티와 비디오를 보고 듣습니까? 그 한 번 한 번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 같이 듣고 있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삶은 내가 정확히 어떻게 액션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반응할 수 있을지 고민하고 그렇게 사는 삶입니다. 우리가 한 주에 하나님의 말씀을 세 번 들으면 세 가지의 반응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은 하루에 세 번을 듣습니까? 그러면 세 번의 반응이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것이랑 마찬가지니까요. 우리가 주로 성경 공부하는 것 같이 우리 자녀들이 집안일을 했으면 어떻게 보일까요?
For example, 한 부모가 일하러 나가기 전에 자녀에게 방을 청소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일 마치고 집에 왔는데 자녀가 청소를 전혀 안 했습니다. 그래서 부모가 왜 청소를 안 했냐고 자녀에게 물었습니다. 자녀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저는 친구들을 불러서 같이 모여서 부모님이 방을 청소하라고 했던 말을 공부하고 묵상하고 서로 sharing하고 같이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쳤습니다. 라고 말했으면 부모가 어떻게 느낄까요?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서로 공부하고 묵상하고 기도로 마치지만 삶의 반응이 없으면 순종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반응하지 않은 영적인 증상은 두 가지의 영적인 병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에는 이와 같이 행동이 따르지 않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입니다. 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병은 죽은 믿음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성령이 말랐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구 절에는 이렇게 써 있습니다. 성령님의 활동을 제한하지 말며. 그래서 우리가 이 증상을 고치지 않으면 코로나 증상이 생기고 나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 더욱더 무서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영적인 증상이 있으면 어떻게 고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아직 이런 증상이 없는데 어떻게 영적인 백신을 받아서 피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의 사십오 절을 보면 예수께서 성경을 깨닫게 하시려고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셨습니다. 마음을 열어주신 후 한번 다시 예수님이 죽고 다시 살아나셨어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잊지 않고 끝까지 기억하면서 순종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보낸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약속하신 것이 성령님입니다. 우리는 성령님을 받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이해하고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얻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은 이렇게 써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영을 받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성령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선물을 우리가 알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것을 말하는데도 우리는 인간의 지혜에서 난 말로 하지 않고 성령님이 가르치신 말로 합니다. 다시 말해서 영적인 진리는 영적인 말로 설명하는 것입니다.
거듭나지 못한 자연인은 하나님의 성령이 주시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런 것을 영적으로만 이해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어리석게 보일 뿐만 아니라 그들은 그것을 깨달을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음이 부족합니까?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사 절에는 바로 그때 아이 아버지가 큰 소리로 제가 믿습니다. 믿음 없는 제가 믿음을 갖도록 도와주십시오 하였습니다. 우리도 그 아버지 같이 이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하십시다. 그리고 우리는 성령 충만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제자들이 성령 충만 받을 때까지 기도한 것 같이 기도하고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을 묵상합시다. 술 취하지 마십시오. 이것 때문에 방탕하게 됩니다. 오히려 여러분은 성령으로 충만하십시오. 시와 찬미와 영적인 노래로 서로 이야기하고 마음으로 주님께 노래하고 찬송하십시오. 그리고 언제나 모든 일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고 그리스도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서로 복종하십시오. 이 말씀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십구 절은 기쁨이고 이십 절은 감사함이고 이십일 절은 사랑의 복종입니다. 이 세 가지를 우리 삶에 보이게 하려면 로마서 팔 장 오 절을 보십시오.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은 육신의 일을 생각하지만 성령님을 따라 사는 사람은 성령님의 일을 생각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이 절은 그러므로 여러분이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에 있는 것을 찾으십시오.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아 계시는 곳입니다. 여러분은 하늘에 있는 것을 생각하고 땅에 있는 것을 생각하지 마, 마십시오. 그리고 빌립보서 삼 장 십구 절은 반대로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마지막은 멸망입니다. 그들은 육체의 욕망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고 수치를 영광으로 알며 세상적인 일만 생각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팔 절 형제 여러분, 끝으로 말합니다. 여러분은 참되고 고상하고 옳고 순결하고 사랑스럽고 칭찬할 만 할 것이 무엇이든 거기에 미덕이 있고 찬사를 보낼 만한 것이 있다면 그것들을 생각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하늘의 것을 생각하면서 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기도를 통하여 기쁨과 감사와 복종의 삶을 살 수 있게 성령 충만을 바랍시다. 기도하겠습니다.
God, let us be able to obey your word and respond to it every time we hear it, that whether it's Q T time or a Sunday sermon, that we would hear it as if you are speaking directly to us. Let us be able to respond in actionable ways in obedience to you. And if we lack that, Lord, help our unbelief and fill us with the Holy Spirit, that we may live a life worthy of being called children of God. And in Jesus' name I pray, amen.